철강 산업이 한마디로 쉽지 않습니다. 이거 야, 피곤해 또 저거 다시 미국 말고 유럽도 막 이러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고 있는 것인지 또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될 텐데, 자, EU가 새로운 TRQ를 지금 발표를 했습니다. TRQ는 이제 저율의 관세 할당 제도인 건데 긴급 수입 제한을 대체하는 새로운 저율 관세 할당 제도를 발표를 한 거예요. 수입 쿼터 총량을 지금 47%를 줄여버린 겁니다. 쿼터 초과 관세를 그래가지고 이 쿼터 안에 들어오는 것들을 초과하는 물량에 대해서는 관세를 50%까지 두 배를 불려버린다는 거예요. 얘네도 이제 자국 우선주의가 들어가는 겁니다. 조강국 증빙 의무도 신설했어요. 그래갖고 원산지 검증을 더 까다롭게 하는 그런 부분이 있어가지고 택갈이 하는 거 안 된다라고 해서, 야, 미국만 이런 줄 알았더니 유럽까지 이렇게 나오네, 그런 거예요. 당장 오늘부터는 아니고요. 내년 6월에 세이프가드 만료 후에 EU 회원국 투표로 확정 예정이고요. 아직까지 결정됐다 안 됐다? 결정은 안 됐고 안으로 올라가 있다 라고 보시면 돼요. 대한민국 자유로울까요? 그럴 리가요. 2024년도 한국의 EU 철강 수출이 한 6조 3천억 원 정도, 미국에 이어서 미국과 더불어서 양대 수출축의 하나로 미국, 유럽이 지금 둘 다 휘청거리니까 수출이 지금 피곤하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올 들어서 트럼프 2기 관세 정책으로 인해서 대미 수출이 12에서 15% 감소를 하고 있거든요. 사실 대미 수출 같은 경우에는 엄청나게 타격이 지금 오고 있는 건 수치론 저런데 이게 내부 사정을 보면은 비중이 그렇게 되게 크진 않았어요. 그래갖고 대미 수출이 저 정도 감소해도 막 미칠 지경은 아닌 거죠. 예, 근데 이제 유럽까지 나오게 되면 이게 심리적으로 부담도 올 수가 있는 거고, 그리고 미국이 일단은 관세가 50%에서 내려가질 않으니까 이게 25%나 한 10%까지만 내려가줘도 그냥 무관세였는데 쿼터 안에서는 지금 이게 50%가 웬 말이냐 얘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래서 관세 인상이 미국 되고 있고, 거기다가 EU도 쿼터 축소한 다음에 쿼터에 못 들어가면 지금 50% 관세니까 이거 지금 양날개에서 또 이제 이렇게 표현 한 번만 해도 될게요. 뺨을 양쪽에서 맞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가지고 한국 철강 수출의 양대축이 동시 타격 가능성이 커지니까 이런 생각이 지금 들 수가 있는 거죠. 수출 구조 리스크의 이중 타격입니다. 한국 철강 수출의 45% 이상이 미국 EU로 집중돼 있는 가운데 두 시장 모두 동시에 무역 장벽이 강화된 거잖아요. 그래서 수출 단가 하락합니다. 이거는 수출 가격 좀 내려야 돼요. 왜냐하면 너무 붙어버리니까. 물량도 조절되겠죠.
그럼 판로를 좀 바꿔야 돼요. 그럼 비용이 증가되는, 그럼 수익성이 감소가 되는 이런 지금 직격탄을 맞을 수가 있는 거예요. 특히나 이제 고부가 가치가 나오는 철강들이 있는데 자동차용, 조선용, 내연이나 도금재 이런 애들가 있는데 유럽 완성차나 조선 수요하고 직결되는데 수익성 타결이 직접적일 수 있다라는 우려가 나올 수 있어가지고 이런 부분이 조금 이제 당분간 단기적인 악재로 좀 나오지 않을까라는 거고요. 포스코, 현대제철, 동국제강 20에서 35%가량이 수출 의존적인 상황이어가지고 아우 뼈 아프다 이런 얘기가 지금 분석기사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럼 가격 경쟁력 악화라고 그랬잖아요. 스프레드 압박으로 오게 되는 겁니다. 이제 가격 마진 압박으로 오는 건데 쿼터제 축소하고 관세 인상은 사실상 수입 규제입니다. 가격 경쟁 제한 조치로 볼 수가 있는 거고요. EU 현지 내의 철강사 뭐 아르셀로미탈? 이런 데가 있는데 얘네들은 가격 방어에 유리한 구조인데 한국산은 현지 유통단가 경쟁력이 조금 이제 낮아질 수 있다라는 우려가 나오는 거고, 지금은 다 우려예요, 선생님들. 제품 믹스의 차별화 전략을 압박하는 구조로 가는 거고요. 그러니까 저가 범용제는 진입 자체가 불가하고요. 고부가 특수강조차도 이제 조강국 증빙 절차로 납기가 지연될 수가 있어가지고 까다로워진 거예요. 한두 개가 아니라는 거죠. 이게 파급이 쭉 갑니다. 철강 가격이 상승해요. 조선 자동차 원가 부담 가중되죠. EU의 수출 제한돼 국내 생산 조정되고 내수과잉 단가 하락 압력되고, 특히 LNG 선용 후판, 전기차 강판 이런 첨단 소재 중심의 고부가 제품 수요가 둔화될 것이다. 이런 우려가 나올 수가 있는 거예요. 결국에는 뭡니까? 리스크가 다시 부각이 될 수 있는, 특히 단기적으로는 조금 이제 자꾸 이렇게 확대 해석하려고 하는 움직임들이 나올 수가 있어요. 시간 지나고 나서 이거 그냥 넘어갈 수도 있거든요. 확정된 게 아니니까. 근데 단기적으로는 계속 심리적으로 압박을 주고 그럼 공매도 들어오고 이런 상황들이 펼쳐질 수가 있다라는 거죠. 포홀이나 현대제철은 이미 관세 이슈로 인해 갖고 3분기 실적에 대해서 조금 이제 컨센을 좀 낮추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다가 EU 변수까지 들어가니까 추가 하향되는 거 아니야? 이런 또 이제 부담이 생길 수가 있는 거고요. 다만 뭐예요? 정부 대응 여지가 남아있고 확정된 게 아니다. 그리고 최근에 사실 주가는 이런 것들을 다 반영을 한 거 수준으로 빠져 있어가지고 오히려 주가 자체로 봤을 때는 지금 더 이상 빠질 자리가 있겠느냐, 단기적으로 휘청할 수 있겠지만 이런 얘기가 나올 수가 있겠죠. 철강은 참고로 value chain ETF, 원자재 선물시장 이런 데서 글로벌 보호무역 리스크 프리미엄을 재반영하고 있어갖고 지금 이게 가격적으로 봤을 때는 어떻게 움직일지 좀 애매하다 이런 분석들도 나와요. 그리고 이 안은 확정안이 아닙니다. EU가 발표한 거는 도입 계획 초안 드래프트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제 6월 말에 기존 세이프가드 내년이에요. 그것도 그 만료 전까지 봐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회원국 투표, 입법 이행 절차를 거쳐야 돼요. 그러니까 EU 내 회원국 투표하고 입법까지 가려면은 이게 갈 길이 좀 멉니다. 현재는 이행 당사국이 공식 의견을 제출할 수 있는 사전 조율 구간인데 우리도 이제 의견을 개진할 수가 있는 거죠. 다만 그렇다고 해갖고 못한다고 봐야 돼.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갖고 참 어렵다. 참 그런 겁니다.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어떤 협상을 할 수 있겠어요? FTA 체결국 우대 조항을 명시하는 겁니다. EU에는 이제 초안에서 국가별 물량 배분 시에 FTA 체결국은 고려 대상이라는 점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FTA 체결 국가잖아요. 그러니까 쿼터 감축률 완화나 예외 품목 인정을 요구할 수 있는 법적 근거는 있어요. 그리고 막무가내는 아닌 걸로 지금 보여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게 좀 협상 여지가 있다. 또 FTA 체결국이면서 탄소 감축에 친환경 전환에 앞선 철강국이라는 논리를 세우면 우리 이제 탈탄소들 지금 철강업체들이 하고 있거든요. 가장 많이 탄소를 배출한다는 오명을 벗기 위해서. 그래가지고 쿼터 관세 완화 협상 가능성이 있다라는 분석들이 나오는 거죠. 그리고 통상 채널 가동인 건데 EU 통상 담당 집행위원과 직접 접촉할 예정이다. 그래갖고 루트가 가동 중이고 EU는 공급망 안정 그리고 탈중국 철강 확보를 해야 돼요. 그럼 우리나라가 필수긴 합니다. 그럼 우리나라가 필수긴 한데 이렇게 너무 빡빡하게 할 게 아니라 어느 정도로 FTA 체결국이고 신뢰 가능 파트너니까 요게 좀 외교 협상이 되면 좋겠다, 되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 거예요. 민관 공동대응이나 기술협력 카드가 있는데 산업부가 이번 주에 민관 합동대책회의 이제 오늘 예정입니다. EU와의 협상 대응 논리를 정리 중이고요. 그리고 얘네들 포스코 현대제철은 저탄소 제품들을 조금 이제 무기 삼아 가지고 최근에 계속 하고 있잖아요. 그래갖고 EU의 CBAM 기준에 부합하는 점을 내세울 만한 논리는 있다라는 겁니다. 정리하자면 EU의 초안은 언제? 내년 6월 표결 전까지 변경이 가능하다. 한국은 FTA, 그린스틸, 공급망 협력, 그리고 탈중국 했을 때 니네 뭐 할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감축률 완화, 특정 품목 예외 인정을 요구할 수 있기는 한 상황이다. 다만 지금 단기적으로는 심리적 불안감이 가중될 수 있다. 이미 그리고 미국 쪽에서 관세 직격탄을 맞고 있는 상황 속에서 악재들이 해결이 돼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이런 식으로 튀어나와주면 심리적 불안 단계가 잦아들지 않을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우리가 좀 심리적으로 이건 좀 보셔야 되는 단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